안녕, 히나입니다. 지난 동영상 마지막에서 조금 공지를 했는데 이번 동영상에서는 일본에서 판매되고 있는 더위 대책 아이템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평소에 익숙해져 있는 것을 방일 때 가지고 오는 것이 가장 베스트이지만 이렇게 둔 줄 몰랐다. 집에 들어가지 않아? 이런 김프용으로도 추천하고 기념품으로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소개하기 위해 여러 가지를 조사했는데 추천하고 싶은 상품이 너무 많아서 두 개의 동영상으로 나눠서 소개합니다. 아, 저것도 챙겨야겠다. 이렇게 여행 준비에 참고가 될 수 있으니까 끝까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것은 원유를 출판 대적이 빠질 수 없는 양산입니다. 요즘은 자외선 차단이 90% 이상, 재활 효과가 있는 우수한 아이템이 많이 나오고 있고 남성용이나 심플한 디자인도 많아지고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추천하고 싶은 양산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WPC의 샤코울 길이쓰기 타이니입니다. 이것은 정말 추천합니다. 실제로 검색해보면 여러 리뷰 사이트나 쇼핑몰에서 많이 다루고 있어서 역시 인기 있는 양산입니다. 완전 차광 UV 차단율 100%, UPF 52%, 어떤 컬러를 선택하든 원단 자체가 자외선과 블루 라이트를 100% 차단해줍니다. 또한 가볍고 콤팩트하며 들고 다니기 편한 우산 양산 겸용입니다. 매우 가볍고 콤팩트, 디자인의 종류가 풍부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라는 의견이 있는 한편 원단이 구김이 잘 생긴다. 우산으로 쓰기엔 조금은 작아서 짐이 많을 때 어깨가 줄을 수 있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맑은 날에는 충분히 활용해주고 갑작스러운 비를 잠깐 피하는 정도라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WPC 직영점은 많지 않지만 즐겨하는 매장은 전국에 꽤 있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스스로 조사하거나 해서 그 사고 싶다 라고 생각한 사람은 직영점을 추구해보는 것이 확실합니다. 두 번째는 3코인즈의 스두시 새우 개인용 오리가사입니다. 양산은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한국에 두고 왔는데 갖고 싶다고 생각한 사람이나 가성비를 중시하고 싶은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이 양산은 차광, UV 차폐 모두 90% 이상 차단해주는 우수한 제품입니다. 태양의 열을 효율적으로 반사, 방출하여 강한 햇볕 속에서도 나무 그늘과 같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우산 양산 겸용입니다. 햇빛을 제대로 가린다, 조금은 온도가 다르다는 제일 차가운 효과에 만족하는 의견이 있는 한편 가격의 상후의 내구성은 그다지 기대할 수 없다, 바람이 약한 편이라고 느낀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평소에 사용하기엔 충분히 활용해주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인 2명이 들어갈 수 있는 빅 사이즈도 대히트 제품이라 재입고 대기 상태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스즈시 새우 개인용 오리가사도 인터넷에서는 재고가 없고 정보에 따라서는 재고가 있는 상황에 둘 정도의 인기 상품으로 찾을 수 있다면 행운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돈키호테의 空から降るもの全部やっつける傘입니다. 이것은 돈키호테의 PB 상품으로 저렴한 기능성을 추구한 상품입니다. 저발수 가공, 자외선 90% 차단, UVF 50 플러스 마이너스 14% 제로 효과까지 있어 이름 그대로 다양한 날씨에 적응할 수 있는 다기능성입니다. 햇볕을 잘 가려 시원하다, 우산만 흔들어도 거의 마른다 등의 차단 효과나 발수성의 높이를 평가하는 의견이 있는 반면 여러 번도 안 썼는데 배가 부러졌다, 높은 타입이라고 있었는데 아쉽다는 내구성에 대한 의견도 있지만 시원하게 지내고 싶은 사람에게 딱일 것 같습니다. 돈키호테를 선택한 이유는 반일 외국인으로부터 인기라는 것도 있지만 PB 상품은 일본에서도 식비나 위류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기 때문이다. 고객님의 리얼한 목소리를 받으려 리뉴얼이 계속됩니다. 이번에 소개한 양산도 리뉴얼된 거예요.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보냉 홀더입니다. 차가운 음료를 사도 이 더위에는 금방 미지근해지잖아요. 그럴 때 이 홀더에 페트병이나 컵을 그냥 넣기만 하면 차가움을 오랫동안 유지해주는 편리한 아이템이니 꼭 참고해주세요. 페트병용 홀더는 워크맨의 싱글 홀의 페트보틀 홀더입니다. 디자인보다는 기능성과 간소비를 중시해서 선택했는데 보냉 성능은 정말 최고 클래스의 홀더입니다. 공식 보냉 테스트에서는 6시간이 지나도 차가움을 유지한 데이터가 있을 만큼 뛰어난 보냉력, 주로 100ml의 둥근 페트병에 맞춰져 있어서 대부분의 제품이 들어가지만 일부 특수한 형태의 페트병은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주의하세요. 정말 차가운 채로 들어가지 않는 것이 최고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 마실 때 조금 불편하다, 조금 무겁다고 느낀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보냉 성능이 튼튼해서 더운 날 외출할 때는 정말 편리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워크맨에서는 공식적으로 추천하지 않지만 아이스크림이나 젖병 등을 넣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그 합법행이라 일본에 있는 동안만 사용하더라도 가성비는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요. 캡형 홀더로 추천하고 싶은 건 프랑프랑의 손잡이가 달린 루스터 텀블러입니다. 페트병 홀더는 기능성을 중시했다면 캡 홀더는 디자인을 중시해서 선택했어요. 대부분의 캡 홀더는 데스크용이라 손잡이가 없는데 프랑프랑의 루스터 텀블러는 귀여운 손잡이가 있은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뚜껑도 있어서 보온 효과를 높일 수 있고 반대로 쿠션을 할 수 있는 것은 기쁜 기능.
라지 사이즈 캡이 딱 맞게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캡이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 편리, 손잡이가 달려있어 찾기 편하다라는 의견이 있는 반면 사이즈가 안 맞아요 조금 무겁다고 느낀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상으로 차가운 채로 음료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캡 홀더의 특성상 보냉 효과는 헤드폰 홀더보다 약해서 오랜 시간 사용에는 적합지 않지만 렌터카를 빌려서 여행을 하는 사람이나 기념품으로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더위 대책 아이템으로 양산 보냉 홀더를 소개했습니다. 요즘은 등교 시에 양산 사용을 권장하는 학교도 있고 남성들의 사용도 많이 늘고 정말 다양한 상품이 있습니다. 사실은 소개하고 싶지만 인터넷 판매만 하는 것도 많아서 일본에는 전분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것으로 접였습니다. 보냉 홀더는 꼭 가지고 있는 것이 좋지만 짐이 되거나 가지고 오는 것을 잊어버릴 것 같아서 일본에서 구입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또 하나의 더위 대책 아이템의 동영상을 작성 중입니다. 꼭 봐주세요. 앞으로도 일본의 관광 정보나 일본에 가고 싶다고 생각해주는 정보를 발신해 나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 안녕!